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아이오닉 일렉트로닉 차량입니다. 등급은 Q 등급이고요. 집밥이 없으시거나 회사밥이 없으시면 구매를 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통을 받으실 거예요. 제일 어려운 문제가 사실 충전 문제입니다. 전기차에 대해서 충전이 자유롭지 않으시다면 덜컥 구매하셨다가 고통받으시지 마시고 하이브리드나 뭐 아니면 뭐 아반떼 디젤 수동, 엑센트 디젤 수동 이런 걸로 연비 잡고 나서 세상이 좀 많이 발전된 뒤에 충전 인프라가 좀 확충됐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집밥이나 회사밥이 있다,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괜찮아요. 그렇다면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이고요. 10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취등록세가 아마 감면이 100 얼마 감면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취등록세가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매도비랑 수수료, 성능 보증보험료 그것만 추가가 됩니다. 금액은 1570만원입니다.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살짝 길 뿐이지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기존 아이오닉이랑 뭐 크게 다를 게 없네요. 저 버튼만 좀 다릅니다. 기어 변속 버튼은 정말 만든 사람 얼굴 한번 보고 싶네요. <laughs> 저 버튼은 정말, 저 다이얼 버튼이랑 저 전자식 버튼은 정말 싫어요. <laughs> 너무너무 헷갈리고 짜증나는데, 아쉽게도 이것도 이게 뭐야. 그냥 우리는 그냥 따닥따닥 이건데 사실 이걸로 해주면 얼마나 좋아. 요즘에는 요거 저거 뭐야 튜닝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시니까 정 요 버튼식 미션이 불편하시면 그거는 그렇게 사제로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열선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버튼 시동, paddle shift, 또 어떤 게 있을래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밥 있으신 분, 회사밥 있으신 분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